자, 이 세 번째 주제는요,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이 막말 그 김용민이란 사람이 KBS에 이 거리의 만찬이라고 이 뭐 여성들이 뭐 소수자 뭐 이렇게 하는 아주 매우 특수한, 사실 그 공영방송 KBS에서 거리의 만찬이라는 컨셉의 프로그램이 필요한가? 저는 좀 이건 의아스럽습니다. 왜 그러냐? 공영방송에서는 대다수에 포용되는 주제를 가지고 되도록 많은 사람들을 위한 방송을 해야 되는데, 물론 약자와 소수자도 좋지만은 이거보다는 더 다른 쪽의 그 컨셉의 주제의 방송을 하는 게 저는 공영방송에는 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거리의 만찬이라는 거 공영방송에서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메인 MC가 김용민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거리의 만찬이 거리의 양아치로 제목을 바꿔야 되는 거죠, 여러분. 정말 <laughs> 여러분 다 막 기가 막히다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근데 김용민이 여러분 누굽니까? 김용민이. 자, 김용민이라는 사람은 지난번 대선 때 총선 때 정봉주 지역구에 나갔다가 막말 파동으로 해가지고 이제 물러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나꼼수 멤버고요. 1974년생. 그리고 이 김용민이 이제 MC로 나온다니까 KBS 게시판에 7,000명이 청원을 했어요. KBS 게시판에서는 1,000명만 넘으면은 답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아직도 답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의 수신료로, 저는 수신료 안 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수신료 거부하시면 돼요. 네, 그 수신료 거부하는 방법 인터넷으로 치면은 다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김지민님께서 KBS 수신료 전화해서 안 내면 된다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요. 인터넷에서 여러분 우리의 수신료로 이런 막말 욕쟁이의 방송을 봐야 되느냐, 정말 기가 막히죠. 근데 김윤기님께서 이거 거리의 만찬이 아니라 거리의 반찬입니다. 이건 진짜 거리의 반찬이 아니라 거리의 음식물 쓰레기? 진짜 김용민은 음식물 쓰레기보다도 못한 겁니다. 우리가 음식물 쓰레기는 그래도 동물들이라든가 이렇게 먹기나 하죠. 이거 음식물 쓰레기보다도 못합니다. 쓰레기인데요. 제 김용민이라는 사람이 막말을 한 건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찾아보면 다 나와요. 근데 김용민의 막말에 대해서 저는 너무 놀란 게 뭐냐면은, 제일 유명한 게 그 말 아니겠습니까? 이 말하자면은 콘도리자 라이스를 유영철을 풀어가지고 그 살인마 유영철을 풀어가지고 부시하고 럼스펠드를 죽이자. 어? 그리고 라이스는 아예 강간으로 죽이자. 이런 말을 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이 김구라라는 사람하고 김용민하고 같이 방송에서 공개된 장소에서 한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저질의 극치예요. 뭐 말이 그 사람의 인격인데 한데 이걸 들어보면 김구라도 그렇고 김용민이도 그렇고 이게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에 대해서는 엄청난 모욕이에요. 거의 여성에 대해서는 성적인 폭행, 진짜 이 방송에서는 잘 안 쓰는 강간이라든가 이런 말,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이제 인터넷에서 김용민의 한 막말을 다 뽑아놨는데 여러분 이거 제가 옮길 수가 없어요. 제 입에 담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말을 이 공개된 장소에서 한 게 이 김용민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청자들이 이 거리 만찬이라는 거는 말하자면은 뭐 미혼모로서 살아가는 여성, 그 다음에 성적인 소수자들의 문제들, 또 뭐 이런 사람들을 다 얘기를 듣고 뭐 이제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면서 이 얘기를 들어주는 겁니다. 뭐 저는 뭐 이런 방송, 뭐 약자를 위한 방송도 필요를 하다 이렇게 봅니다만, 여기에 <laughs> MC가 여성들을 라이스를 강간하자, 유영철을 풀어서 부시와 럼스펠드를 죽이자 이렇게 했던 김용민이라는 사람이 텔레비전에 얼굴 내밀고 방송을 한다는 거. 이거는 우리 국민들에 대한 모독입니다. 저는 수신료 안 내지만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내는 수신료로 이 KBS가 운영이 되는데 이미 KBS가 공영방송이 아니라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저는 KBS 아예 지워버렸습니다. 저는 텔레비를 뭐 일주일에 뭐 한두 번밖에 안 보지만 뉴스 이렇게 볼 때도 선호 채널에서 KBS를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KBS는 건너뜁니다. 보는 게 괴롭고 보는 게 혈압이 올라요. 저거 진짜 우리 국민 세금으로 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막대 먹은, 응? 어떻게 저렇게 편향된 좌파 방송을 하나. 여러분 이제까지요 이런 적은 없었습니다. 우리가 뭐 땡전 뉴스 시절이었던 전두환 대통령 시절도요 이렇게 어느 특정한 편향된 이런 방송 하지 않았어요. 북한 찬양하는 방송 하지 않았어요. 김정은 찬양하고 이설주 여사님 하는 방송 하지 않았어요. 너무 부끄럽고 특히 KBS에 있었던 저로서는요 너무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KBS에 이제 그 청취자 여러분들이 보는 분들이 하도 기가 막히니까 일부러 KBS에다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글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거는 제가 이제 월요일에 이 늦은 이제 그 좀 너무 날씨도 춥고 또 이제 지하철 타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데라서 이제 차를 타고 갔는데 그날 또 교통에 걸려가지고 제가 약속 장소에 저로서는 참 드물게 늦었어요. 근데 하면서 그날 이제 메르스라든가 뭐 이런 게 너무 심해갖고 도대체 지금 환자가 어느 정도인가 해갖고 제가 딱 틀었어요. 그랬더니 KBS 제1라디오에서 김용민이 나오더라고요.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근데 김용민이 라이브라는 거에 나와가지고 정말 그날 메르스 때문에 다들 신경이 곤두서고, 아니 메르스가 아니라 제가 너무 흥분했습니다. 우한 폐렴 때문에 다들 신경이 곤두서고 우한 폐렴 환자가 지금 확진자가 얼만가, 아 정말 어떡하나 막 이렇게 이제 막 속상해하고 있는데 우한 폐렴에 대해서 입도 뻥끗 안 하더니 탁 김용민이가 하하하하 하고 막 웃으면서 무슨 자기 신나는 날이 있는 것처럼 아 이 자리에요. 엄경철 보도국장님이 나오셨어요. 방송에서는요. 방송은 70대는 분, 80대는 어르신들도 다 쓰기 때문에 방송에서는 사실은 무슨 뭐 누구한테 뭐 선배님이라고 이것도 방송이 아닙니다. 방송에서는요. 웬만하면 막 연예인들이 무슨 선생님 막 선배님 이런데 이러면 안 돼요. 그냥 누구누구 씨 이렇게 해야지 방송에서는 적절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엄경철이라는 사람이 보도국장인 건 제가 알겠는데 이 사람이야말로 우리가 수신료 줘서 월급 주는 사람인데 이 사람 유명한 좌파죠. 응? 그래가지고 KBS 9시 뉴스 할 때도 막 시청률이 곤두박질 치는데 엄청나게 문재인 이렇게 정말 지켜주는 방송해갖고 막 난리 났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이 승승장구해서 보도국장이 됐어요. 근데 이러는 거예요. 하, 여러분 놀라셨죠? 이 자리에요. 그 KBS의 보도국장님이신 엄경철 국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완전히 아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듣다가 기가 막혀서 엄경철이가 뭔데 뭐 문재인이한테 아부하는 것처럼 똑같이 아부를 하나. 그러면서 둘이요. 우한 폐렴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하면서 둘이서 농담 따먹기를 하더라고요. 제 가슴에 진짜 피눈물이 흐르더라고요. 제가 KBS에 있으면서 우리가 지키려고 했던 KBS의 스테이션 이미지, 공정방송, 공영방송, KBS 이거를 저 쓰레기들이요 다 난장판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근데 그게 김용민이에요. 근데 김용민이가 지금 라디오에서 엄청나게 돈 많이 받고서 출연료 많이 받고서 KBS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밥줄인 엄경철이한테 이렇게 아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김용민이 그 라디오에서 했던 그 도대체 시청자 게시판을 제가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이 시청자 게시판에 여러분 제가 이제 다 적어왔어요. 왜냐하면 이게요 말하자면 이제 인쇄가 안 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보면 사람들이 뭐라고 했느냐. 응?
이게 김용민 개인 방송이냐? 박영선님, 진행자 언제 바꾸나요? 문기인님, 진짜 한마디 하려고 가입했다. 그만해라. 그 다음에 김용민 라이브 진행자가 사회자를 하다니 허걱. 네, 이거는 유튜브가 아닌데 객관적인 공영방송을 완전히 잊어버렸다. 너무 편파적이네요. 서정남. 원래 이 방송 컨셉이 좌쪽인가요? 표명식 씨. 공영방송의 기본적인 윤리를 요청한다. KBS가 과연 공영방송이냐? 어제 방송 김용민이 당신이 들어봐라. 어? 당신 이런 방송 할 수 있냐? 이건 완전히 코미디 방송 아니냐? 그렇게 진행하고서 공정한 객관적인 방송이라는 멘트는 제발 빼라. KBS는 이제 시사 정치를 다루지 말았으면 좋겠다. 참을 수 없는 가벼움. 뭐 이런 사람들이 그냥 다 그냥 시청자 게시판에 올렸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네, 이 한상우님께서 이런 쪽에서 애들 세뇌시키고 다스베이더나 뉴스 공장이냐. 다행인 거는 이 저기 김어준의 뉴스 공장이 지금 시청률이 쫙 내리꽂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도 듣다 듣다가 아는 거예요. 조국을 그렇게 쉴드를 치더니 그 거짓말 시키고 저들의 모습 이제 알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청취율도 내려가고 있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김용민 같은 사람을 그런데 왜 이런 사람을 즉 KBS에서 계속 쓰고 있느냐. 그리고 저널리즘 제2 같은 데서도 아주 그냥 좌파 성향인 손석춘이라는 사람 다시 넣고 정준희라는 사람, 정준희라고 저널리즘 제2 한 사람은요 7시 20분에 무슨 토론 프로에 집어넣었어요. 메인 MC로. 그거 원래 김진애가 했던 거거든요. 저한테도 몇 번 그 섭외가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난 나가고 싶지 않다고. 그랬더니 거기 작가가 그 김진애 진행자 때문이죠. 그래서 아, 솔직하면 그렇다고. 그 진행을 그렇게 편파적으로 하고 나오는 사람 말도 못하게 하고 이게 MC냐 그랬더니 아, 그러게 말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섭외가 안 돼요. 정말 김진애 씨 진짜 문제예요. 저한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김진애를 하차를 시키고 그 자리에 저널리즘 제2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정준희란 사람을 거기다가 이제 꽂아 넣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KBS 사장은요, 장님 말씀대로 편파 방송 혐의로 당장 구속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정준희, 최욱, 그다음에 지금 국가 뭐 공직기강 비서관이라고 하는 그 하이에나 같은 최강욱 다 KBS에서 했던 거 아닙니까? 레스드라님께서 손석춘 극극극혐. 아, 정말. 네, 이렇게 KBS를 여러분 더럽히고 있습니다. KBS의 공정함, 공영방송 KBS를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홍위병이 KBS를 점령해서 붉은 완장을 찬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런 사람들을 KBS에서 이렇게 시청자들이나 말하자면 저기 청취자들이 게시판에 정말 이렇게 말도 안 된다고 공영방송이 이럴 수 있느냐고 그렇게 비난이 쏟아지는데, 거의 시청자 게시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마 김용민 쪽에서 동원한 좌파 애들 빼놓고 89%, 90%가 다 말하자면 안 된다. 응? 어떻게 이런 방송하냐. 이런 비판입니다. 근데도 왜 김용민이 같은 욕쟁이를, 그것도 여성의 성을 유린하고 여성의 성폭행을 막 찬양을 하는, 입에 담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꼭 찾아보세요. 그 김용민이를 KBS 텔레비전까지 메인 MC에 출연을 시키느냐. 그것도 여성들의, 약자인 여성들을 막 페미니즘적인 시각에서 하는 이 프로에 하느냐. 저는 답은 하나라고 봅니다. 우리는 이렇게 지저분한 사냥개를 키우고 있어. 우리는 이렇게 아무나 물어대고 아무나 지저대고 그 다음에 한 번 물면은 피를 보는 사냥개를 키우고 있어. 그것도 잡종에다가 그 다음에 돈만 밝히고 땅에 떨어진 썩은 고기라도 먹는 사냥개를 키우고 있어. 즉 시청자 겁박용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에 대해서 KBS라는 말이 부끄러운 공영방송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마구마구 지저대게 하면서 공포 분위기와 협박 분위기와 이거를 조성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김용민은 쓰레기를, 썩은 고기를 주워 먹는 좌파의 사냥개로서 KBS의 문지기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거리의 만찬을 거리의 반찬 정도가 아니라 거리의 쓰레기, 거리의 양아치 김용민을 MC로 내세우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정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서 여러분의 일당 100, 일당 500, 저는 일당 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거혁명을 이룹시다. 우리가 이 대한민국 되찾아옵시다.